오케이. 자, 어, 그러면 첫 번째 학생 거부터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우리가 비교 논제 이천십이 년 거 거래와 교환에 해당되는 거 공개평가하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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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첫 번째 학생 거. <clears throat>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초기 후기에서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거래 방식이 아니야. 거래 방식이 아니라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신뢰입니다. 그 신뢰의 차이가 있다고 했고, 가상도 공동체에서는 신뢰를 통해 거래하기 때문이고, 그런데 나이에 근거하면은 거래 혹은 교환을 행하는 방법은 선물 교환의 방식이에요. 이거는 거래와 교환 자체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게 뭘까? 현실적인 공간에서의 신뢰를 바탕으로. 맞아. 그러니까 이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즉 거래의 방식 자체가 무엇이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방안은 달라. 그렇죠? 어휘를 좀 더 명확하게 써줘야 되는데 이게 의도는 이해가 되는데 어휘 설정에 좀 더 주의를 기울여 줬어야 돼. 자, 이러한 방법들은 교환이나 거래 방법이 신뢰에 기초한다. 그렇죠? 공통점을 보이고, 그러나 세 방법 중 가의 초기 인터넷과 나의 암묵적 신뢰, 가의 후기 인터넷은 명시적 계약. 오, 잘 잡았습니다. 앞에 것만 조금 어휘의 문제가 있었고 방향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가의 초기 인터넷은 암묵적 신뢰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무상으로 공유하는데 암묵적 신뢰는 협력을 이끌 수 있다는 믿음을 내포하고, 그러므로 정보 관리자와 연구진들은 타인으로부터 보상받을 수 있다는 간접 상호주의를 기대하며 자신들의 연구 자료를 무상으로 배포한다. 굉장히 잘 잡았죠? 또 나에서는 경제적 이익과 문화를 교환하는데 이런 선물 교환의 방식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 그렇지. 음. 수단이다라고 하죠. 암시한다 이런 말 쓰지 말고 수단이다. 그래서 타 집단과 더불어 암묵적 협력을 전제로 한 관계를 형성한다. 오케이. 이와 대조적으로 가의 후기 인터넷은 계약에 따라 거래하고 개인들의 이익 추구 자체에 몰두하고 협력을 기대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인데, 그렇게 해서 강력한 불신이 형성이 되고 이로 인해 개인들 간 계약에 의거할 때 거래할 수 있고 명시적 신뢰, 그렇죠? 이루어지고, 따라서 인터넷을 사익 추구로 사용하는 후기에 초, 후기에는 초기 인터넷 어, 나와 달리 명시적 신뢰로 인해 거래가 이루어진다. 잘 잡았죠? 잘 잡았습니다. 음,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위의 논의 중 가의 초기 인터넷과 후기 인터넷은 거래 방안의 영향에서 상이한 관점을 보이는데, 가의 초기 인터넷은 공익을 증진시키고 사회적 비용을 감소시키며 이에 근거하면 사회적 배경의 동질적 주체들은 특정 가치관을 공유하고 있고, 그러나 그러한 특징에서 인터넷을 사회적인 이익의 증대를 위해 사용하며 인터넷상의 규칙을 준수한다. 따라서 질서 유지를 위한 사회적 비용의 지출이 감소된다. 좋습니다. 그러, 하지만 가의 인터넷 후기는 공익이 감소되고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고 이질적 배경을 지닌 주체들은 가치관이 공유되지 않아. 그러므로 인터넷을 사익 추구를 위한 상업적 목적으로 이용하게 되어 경쟁하게 되고 타인에 대한 불신도 증가하고 타인과의 거래는 명시적인 신뢰를 형성하는 계약으로만 진행이 되고 이때 타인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법적 절차, 행정적 조치 등으로 질서 유지. 오, 잘 썼습니다. 굉장히 잘한 거야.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음, 표해석입니다. 표해석. 자, 단은 신뢰와 건강 사이의 상관관계를 제시한다. 신뢰와 건강 사이의 상관관계. 오케이. 이에 따르면 신뢰와 건강 상태는 양의 상관관계이며 타인을 불신하는 성향과 사망률은 비례해. 미국의 사십 개 주의 그래프에 자신을 이용하려 한다는 신념이 증가할수록 팔, 구십 퍼센트 육박하고, 오케이. 그리고 타인에 대한 불신이 낮은 주에서 이십 퍼센트 이하의 사망률, 이를 종합하면 타인에 대한 불신하는 성향이 높을수록 건강에 악영향. 근데 악영향을 미친다. 이 뒤에 이제 논거가 뒤에 나와야 되죠. 여기까지는 핵심적인 쟁점인 거야. 쟁점. 그리고 이러한 건강과 신뢰의 관계는 가해 근거에 볼 때 불신하는 경향이 그 기제가 되었다고 분석할 수 있고, 개인의 이익, 그 기제가 뭐냐, 이 메커니즘이 뭐냐를 분석해 줘야죠. 개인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타인을 불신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이고, 물론, 물론 동질적 사회적 배경을 지닌, 주, 지닌 주의 구성원들은 상호간 신뢰하여 정서적 유대를 공유하고 협력하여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그런데 대부분의 다른 주의 구성원들은 이질적 사회적 배경을 지녀 신뢰할 수 없고, 그러므로 사익 추구를 위해 타인의 이익을 침범하거나 그 과정에서 자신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절차들은 부담을 유발한다. 그래서 자신의 정보가 의도적으로 조작될 수 있고, 그로 인해 허위 정보로 훼손된 명예훼손의 과정에서 변호사 선임으로 인한 비용, 그렇죠? 이런 것들이지. 경쟁의 극대화라고 하는 거를 이제 분석해 준 것 같고, 그 다음에 법적 절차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의미, 이제 인간과 인간 사이 개인주의의 강화, 이런 의미들이 이 안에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러나 나를 볼 때에 다의 양상은 협력을 전제하고 있는 사회가 기재되었다고 볼 수 있다. 나를 음, 토대로 다의 양상. 왜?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주에서 협력을 강조하는 것은 구성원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갈등 혹은 반목하는 사람에게 예의를 갖춰 대하는 것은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약화될 수 있다. 즉, 자신이 신뢰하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심적 부담이 덜하지만 불신한 사람에게 자신의 본심과 다르게 행동하는 심신의 악영향. 그러므로 불신하는 주의 사람들, 사람이나 집단 등을 관계상 예우로 대접하는 것은 불가피하게 심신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고, 이러한 점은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자신의 자아와 괴리등을, 어, 굉장히 잘 썼네 이것도.
음? 아주 잘했습니다, 이거. 근데 여기에서 이제 아쉬운 거는 신뢰 자체, 어, 암묵적 신뢰, 정서와 정서적, 유대적인 신뢰의 신뢰를 통해서 우리가 왜 사망률이 낮아지는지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의 상호성이라는 것이 어떻게 삶의 안정성과 정신적 안정성을 주는지도 분석하면 훨씬 더 좋았겠는데 이것 자체도 굉장히 잘 쓴 글입니다. 음? 연결이 불안합니다. 잠깐만. 뭐 이리 연결이 오랫동안 불안하지? 오케이, 됐네. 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학투에 해당되는 거, 학투. 음. 학투를 보면, 자, 잘 듣고 있, 있죠? 어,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여러분 채팅에 올려줘. 내가 톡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가와 나는 낭비와 관련한 현상이라는 점에서 공동처, 공동점을 갖는데, 자, 이거 지난 시간 겁니다. 낭비. 다들 그때 우리 낭비가 긍정적이고 낭비가 부정적이다. 그 내용이야. 자, 가에서 낭비는 긍정적이다. 도락으로 표현되는 낭비를 통해 생명보존과 과학문학, 철학적 가치 발현. 이는 사회 통념에 의한 것이 아닌 개인의 자율적 도락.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이 자율적 도락, 그 다음에 자발, 이게 더 들어가야 돼. 그리고 가하고 나의 비교가 너무 짧아요. 뒤에 것도 짧은데? 나는 낭비에 대해 부정적이고 벽돌 쌓기 과정에서 최소한의 작업 시간과 동작 소모를 위해 과학적 관리법이란 통제 방식이 적용하는데 작업 과정의 비효율성, 즉 낭비는 노동자들의 피로감 증가와 작업 전반의 효율. 이거 본문인데 <clears throat> 추론이 많이 안 들어갔고 이거 불필요한 요소를 차단함으로써 노동의 효율을 극대화한다. 아, 이거 타율성이라든가 통제라든가 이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많이 안 들어갔어. 어, 단은 망각이라는 선택작용을 통해 기억의 효율성을 높인다고 말하는데 한편 망각의 가변성이라는 변칙도 존재해. 오케이. 근데 이거 맞거든요. 내용이 맞는데 짧아요. 단은 제시문과의 측면에서 볼 때 타당하다. 가와 제시문다에서 각각 보이고 있는 낭비와 망각이 동일한 논조로 언급되고 있다. 자, 동일한 논조로 언급되고 있다 쓰면 안 돼. 근거를 써줘야지 이게 논조가 동일하다는 말은 타당하지 않죠. 단은 망각은 일종의 여유와 비움, 가의 도락 일종의 낭비가, 아, 이거는 분석이 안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왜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렇게 하지? 이거는 그냥 쟁점 정리한 거죠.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한 다음에 이는 하고 분석이 들어가야 돼.
다는 제시문화의 측면에 볼 때 타당하고 다의 망각은 기억에 있어 가변성인데 망각은 기억의 효율성을 높이는 매개체 역할을 하지만 영속성이 없다는 점에서 한계성을 보인다. 근데 영속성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요. 변칙성 때문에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죠. 자, 문제 이 번 볼까요? 어, 효율적인 채용 과정을 위해 나와 라를 대입해 보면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라는 두 단계의 규격화, 간소화, 전문성을 적용해 볼 수 있다. 어라? 라는. 이거 여기에 나를 적어도 최소한 백 장 써줘야 될 텐데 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냥 바로 설계로 들어가면 제이심은 나와 라에 대한 분석이 들어간 것이 변별력이 더 높겠지. 이거는 논제의 요구 조건 중에 일부를 본인이 하지 않은 거와 같은 맥락입니다. 나를 써주고요. 라에서 특히나 가장 중요한 게 그 인지율에 해당되는 표 해석인데 표가 아예 없죠. 자, 우선 서류 심사 과정에서 지원 자격 제한 설정을 들 수 있다. 나에 나타난 업무의 효율성을 기반으로 한 간소화인데 지원 자격 제한. 근데 써줘야 돼. 지원 자격을 어떻게 제한하느냐 써줘야지. 지원 자격만 제한한다라고 하면 주장이고요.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clears throat> 지원 경력에 따른 모집 단위의 설정인데 회사가 필요로 하는 지원자들의 업무 수행에 있어 전문적인 인재 선발이 가능한데 나를 기반으로 할 때 과정의 규격화를 설명할 수 있다. 이 규격화 설명해야지. 규격화로 볼 수 있다. 이 규격화가 뭘 의미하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개념은 있는데 분석이 없는 거야. 즉 쟁점은 맞았는데 이 쟁점에 대한 분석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면접심사 과정에서 특정한 실험 면접을 들 수 있고 채용 담당자가 단시간에 즉흥적 평가하는 단순 면접보다 전문성을 지니고 이는 라에서 이루어진 시간과 정보 정확성 파악과 관계되는 이제 시간과 정보 정확성 여기까지 개념이죠. 근데 실험이 갖는 의의를 통해 의의 설명해야죠. 지원자의 심층적 파악, 이 심층적 뭔지 설명해야 돼. 라의 실험에 나타난 시간과 정보 파악 간의 비례. 아, 근데 이거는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쟁점만 설명하고 이 쟁점의 의미는 거의 설명하지 않았는데, 어, 이거를 뭐라고 할까? 분석의 방향은 맞았지만 분석의 구체성이 디테일하지 못한 거야, 이거는. 아시겠죠? 어, 오케이. 넘깁니다. 그 다음 거, 학 삼 번. 자, 학 삼 번은 신뢰에 해당되는 거죠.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거 눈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쟁점을 정확하게 파악했는지, 그리고 어, 우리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단락 구성, 그 다음에 주제문 설정, 그리고 추론의 방향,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어, 지금 들어가 있는지 일단 한 오 분 정도 줄 테니까 여러분이 checking 한번 해보시고.
자, 봅시다. 보면은 삼 번, 학삼 번 봅니다. 학삼 번. 자, 어, 다의 신뢰 수준과 건강의 상관관계는, 아, 관계는 상관관계이다. 오케이. 신뢰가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낮아지고 불신이 강화될수록 사망이 높아진다. 오케이. 즉, 불신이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높아진다고 응답한 국가들은 사회적인 가치가 공동체가 아닌 개인을 중시하고 개인의 이익, 이익 추구가 사회적 분위기. 근데 이익 추구 때문에 사망률이 높아진다고 하면 안 돼. 더 나가야 돼, 여긴. 즉 사람들 간의 관계가 이익과 경쟁, 그렇죠? 기반으로 하며 유대로 쌓아지는 관계가 배제된다. 그렇지. 신뢰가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낮아진다고 응답한 국가는 사회 분위기가 공동체적이고 사람들 간의 유대와 정서적 관계, 상호 협력. 그렇죠? 경제적인 이익 추구에 있어서도 후자의 국가들은 개인이 아닌 집단으로 추구하며, 집단으로 추구한다고 하면 안 되고요. 개인, 그러니까 어, 이거는 <clears throat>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상호 이익의 추구와, 그렇기 때문에 이익 자체가 보다 신뢰를 할 수 있다는 건 협력을 기반으로 하고 서로가 서로를 속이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다라고 봐야지, 그냥 집단으로 한다라고 하는 말은 방금 전에 언급했던 말을 너무 포괄하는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모든 과정에 있어서 공동체 의식을 기반으로 하나의 문화로서 협력의 가치를 유지하는 것이다. 오케이, 좋은데 방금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어, 집단으로 추구한다란 말은 설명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다의 불신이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높은 국가는 가의 이익 추구로 설명할 수 있다. 오케이, 이제 여기서 더 들어가겠죠, 구체적으로. 다의 불신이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높은 국가는 개인과 개인 사이 협력. 오케이, 경쟁, 경쟁 상대. 근데 주의할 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제이씨문 다의 도표를 너무 길게 분석하면 뒤에 나와 있는 제이씨문, 아, 가와 나의 관점으로 분석할 때에 동어 반복적 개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조심해줘야 돼. 오케이? 불신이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높아지는 국가는 이익을 최우선하고 이익이 되지 않을 때 서로의 배신, 이익의 유지. 그렇죠. 즉, 이 국가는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개인의 이익 추구로 인해 유대감이 배제되고 형식적 관계로만 작용이 되고, 즉, 이 국가의 사회적 분위기는 개인의 이익 추구를 중시하기 때문에 사람들 간의 신뢰는 개인에게 불필요한 과정이 되며 합리적이면, 아, 잘 썼네. 사회가 개인주의적, 개인주의로 강화된 것이다. 좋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에게 주어진 믿음이라는 도덕적인 이성들이 개인의 이익 추구를 위한 합리적 이성으로 변질. 굉장히 잘했는데 이거? 분석이 뒷부분은 굉장히 좋네요. <clears throat> 응? 이게 누구 거였지? 잠깐만. 뒤에 거. 맨 마지막 거죠? 잘 썼는데?
음, 음? 오케이. 과제 제출. 무지개. 응? 무지개. 오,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했습니다. Good, good. 아주 좋은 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공개평가라는 이유는 뭐라고 했어? 공개평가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점들을 어, 이 학생은 이렇게 썼구나. 내가 쓴 거를 갖고 비교해 봤을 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구나. 아, 이러이러한 내 문제가, 이 친구 이런 장점이 있구나. 이 정도면은 이때 충분히 붙고도 남을 듯 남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다. 여러분들 왜 우리가 공개평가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학생의 글을 보고 내가 rewriting 하라는 거야. Rewriting. 넌 좋겠다 잘 써서가 아니라. 오케이? 음, 그런 의도가 있으니까 오늘 글을 못 쓴 친구들은 이 글을 보고 아, 이런 범주로 글을 써야 되는구나. 방향성을 잡으면 좋죠. 그 다음에 자, 반면에 다의 신뢰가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낮은 국가는 제이심은 나의 협력으로 설명할 수 있고 나의 협력은 개개인을 공동체 의식과 유대적인 믿음을 기반으로 하나의 문화를 형성한다. 즉 이처럼 다의 신뢰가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낮은 국가들은 사회 전반의 가치가 공동체, 그렇죠? 이 국가들의 공동체적 관계는 유대감과 정서, 즉 이 국가들은 이러한 정서적인 연대감으로 인해 개개인 사이의 집단적 결속력을 가져 협력적 관계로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잡은 것이다. 즉 이러한 문화로 인해 이 국가의 사람 믿음 유대, 오케이, 이를 믿음으로 받아들여 상대한 신뢰 자연스럽게 쌓이고 유지, 지속적으로 유지돼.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지속적, 지속됨으로써 신뢰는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이로 인해 표의응답처럼 신뢰가 강화될수록 사망률이 낮아지게 되는 것이다. 아, 굉장히 잘했습니다. 아주 잘한 거예요. 오케이. 자, 오늘 거를 좀 정리를 해보면 앞부분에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 고려대학교 행복에 해당되는 거는 우리가 아, 요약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정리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다시 리마인드. 첫째, 논증적이어야 돼. 논증적. 기계적으로 하면 안 돼. 순서대로 쫙 하는 게 아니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어, 내용은 선택과 배제. 오케이. 그리고 자기화된 이라고 표현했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음, 쟁점. 쟁점들을 많이 뽑아줘야지만 그 뒤에 나와 있는 문학작품이든 도표의 의미를 분석할 수 있다. 이때 쟁점이 우선이 돼야지 문학작품이 우선이 되면 안 된다. 문학작품은 해석할 수 있는 방향의 다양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글자 수는 앞에 거 사백 자, 뒤에 거는 천이백 자 이렇게 해야 되고, 특히나 해석을 할 때, 해석을 할 때 단락 구성이 유념해야 되는 것은 현상, 그 다음에 개념 규정, 분석인데, 이때 현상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라고 했죠. 현상은 짧게, 개념 규정은 명확하게, 설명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라고 했고, 맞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우리 그, 어, 분석을 한 걸 보면은 지난 시간에 거래에 해당되는 거, 중요한 건 거래와 그 다음에 어, 교환 자체가 뭐고 그것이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 즉 방안, 방안의 이유죠. 이때의 신뢰를 얘기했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교할 때의 중요점은 제시문 가를 앞뒤로, 가, 제시문 가의 전후, 그 다음에 제시문 나, 이거의 동일성과 그 다음에 차이를 정확하게 규정하고 분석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 번 문제는 우리가 조심해 줘야 되는 게 어, 도표에서 신뢰가 증가할수록 사망률은 떨어지고 불신이 강화할수록 사망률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불신 자체가 사망률을, 사망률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불신 때문에 이 불신이 만연된 특정한 사회의 메커니즘이 무엇인가, 즉 이 메커니즘은 협력 중심의 메커니즘인가 경쟁 중심의 메커니즘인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글을 분석했어야지 훨씬 더 좋은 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아까 내가 그 지적한 학생의 글 중에 뭐가 있냐면 쟁점은 잘 잡았는데 쟁점의 의미 분석이 들어가지 못한 변별력이 약하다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아, 그리고 아까 notice 해준 게 있죠. <clears throat> 십일월 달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선생님들 그 자기소개서에 해당되는 거 이제 홍보를 하고, 그러면 자소서에 해당되는 건 내가 어, 작년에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다른 학원에서 자소서를 받아보면은 단순하게 내용을 조금 정리해 주는 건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논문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직접 책을 읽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자소서에 해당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미리 저한테 신청할 사람들은 미리 얘기 주고, 그거와 무관하게 여러분들 자소서 자료는 내가 줄 거야. 자료에 해당되는 거, 합격자의 자료, 자소서에 해당되는 뭐죠? 그 음성 파일 이런 걸 주, 줄 겁니다. 파일은 그걸 보고 어, 십일월 전까지 미리 저한테 신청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일월 달은 우리가 주 이 회 수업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주 이 회에 해당되는 공지 올릴 테니까 그걸 보고 주 일 회로 그냥 계속해도 될 것 같다 그렇게 하시고, 아니다 지금 내가 십이월이 막판인데 막판에 좀 더 집중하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주 이 회 클래스를 선생님한테 문의하면 될 것 같고. 아시겠죠? 또 뭐 없나? 음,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고 다음 시간에 보시죠.